오늘은 이마트에 파는 꼬막으로 꼬막을 한번 삶아서 꼬막 요리를 해 먹어 보려고 해요. 만 원, 만 천 원 정도 하는 게 오천 원으로 절반 정도 할인이 들어갔어요. 그래서 한번 저렴하게 구매를 해왔고요. 일단 꼬막을, 꼬막을 물에 헹궈요. 위생 장갑을 끼고 청결하게 한 다음에 물에 헹구고 버럭버럭 여러 번 씻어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해감을 해줘야 되겠죠.
몇 번 정도 헹궈야 돼?
소금물에 담가놔야 꼬막이 뻘에 있었기 때문에 뻘에 있었던 꼬막의 그 동죽이나 꼬막 같은 경우는 물에
보통 뭐 모래가 전부 다 있거든. 세금 있어.
뻘, 뻘 같은 거 있지?
들어가 있으면 뱉어내거든요. 자기들 그런 진흙 같은 거를 뱉어내는 걸 한번 해감을 해볼게요.
해금 비 시가야 이제 아무거나 때도 해가.
물에도 담가 놓고 이렇게 흔들어서 또 제거하고.
응. 이제 물을 끓여가지고 일단 삶아.
이제 끓여주는 거. 해감 해놓고 해놓고 이제 끓이고 물, 물 끓여놨고 한 몇 분 정도 끓이면 되지?
배가 이제 끓이는. 입을 벌리고 해.
어, 입 벌릴 때까지 기다려. 거품 걷어내고.
응.
꼬막을 까는 법을 한번
응, 하는 하는 법. 이래 뒤를 이래 수죽가.
뒤쪽을 작은 숟가락으로.
이러면 뒤에 한번 딱 이렇게 벌어줘.
그렇지, 잘했어.
응.
다른 거 한번 그 홀라당 먹고.
응.
<laughs>
그런 말을 하면 안 돼. 좀, 요래. 자, 요래 깐다.
어, 한,
뒤를, 뒤를 딱 쓰고 수죽가.
음,
뒤를 딱 눌리면 그대로 까지.
음, 한 두 개만 더 해보자. 앞이 아니고 뒤쪽으로.
뒤쪽으로.
이게 팁이에요.
자,
음, 오케이.
이것도 뒤가 이렇지.
음,
수족가 이래.
음,
커피 스푼 숟갈.
음, 오케이.
자.